해당 문제는 19년 3회, 22년 2회 총 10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. 단위 작업 장소에서 소음의 강도가 불규칙적으로 변하는 소음을 누적 소음 노출량 측정기로 210분간 측정한 결과 누적 소음 노출량이 40%일 때 시간 가중 평균 소음 수준을 구하시오. 먼저 시간 가중 평균 소음 수준 TWA의 공식은 이렇고, 여기에 들어가는 T의 단위는 시간이기 때문에 210분을 시간으로 표현하면 3.5시간이 나옵니다. 그러면 지문에 주어진 누적 소음 노출량 40% 그대로 대입하고 이제 시간 3.5시간을 대입해주면 시간 가중 평균 소음 수준 TWA는 89.35dB이 나오게 됩니다.